우! 는! 폭풍의
앙상블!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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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
엄청난 강적이야! 맞아, 맞아! 강적이야! 얘네들 어떻게 이기라고! 어떻게 이겨! 도망가자! 아니야, 친구들! 도망치면 안 돼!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! 그래!
우리는 정의롭고 용감하니까 절대로 도망치면 안 돼! 맞아, 맞아! 우리는 정의를 위해서 싸워야 된다고!
너네들은 또 뭐냐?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용사들이다! 너네들은 내 적이 안 돼! 너네들이야말로 내 상대가 안 돼. 왜 또. 너네들이야말로 내 상대가 안 되거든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헉, 안 돼! 휴, 다 피했다. 와, 다 피했어. 난 지금 바람으로 날고 있지만 너네들 못 날아서 날 못 따라잡을걸? 휘! 아하하하하! 착륙한다! 두둥. 와, 날 공격하지 마! 내가 사람들을 구해주겠어! 두두두두두, 익! 위험하다! 펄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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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! 와다다다! 팍! 안 돼! 내 공격을 막아내다니! 너 제법인걸? 팍! 나랑 겨뤄! 아, 우, 쪼. 하하하, 내가 이겼다. 이럴 수가, 내가 지다니. 우리는 정의로운 용사라고! 너 비켜. 차차차차. 아니, 내가 잠시 하늘을 날았습니다. 와하하하, 우리는 정의를 지키는 용사라고! 안녕!